안녕하세요. 피부관리실 십오 년 경력과 천연화장품 브랜드 동안레시피를 운영하고 있는 동안TV 팜코입니다. 오늘은 요즘 너무 바빠서 미뤄왔던 이 기미, 기미를 싹 없애는 팩을 해볼 건데요. 얼마 전에 정말 기쁜 소식을 들었어요. 저희 동안레시피 카페 회원님 한 분이랑 지난주에 통화를 했었는데요. 이분이랑은 이번이 두 번째 통화예요. 한 일 년 전쯤인가 갱년기가 오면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칙칙하고 또 까맣고 거기다 건조하고 기미도 너무 심해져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는 상담 전화였는데요. 갱년기 때 대부분 많이 오는 증상이죠. 그런데 이분이 최근에 예전처럼 얼굴이 다시 환해지고 기미도 싹 없어졌다네요. 대체 뭘 했는지 여쭤봤더니 진주팩을 정말 열심히 하셨대요. 저희 동안레시피에서 진주팩 공동구매를 삼 차까지 진행을 했었는데요. 그때 이분이 일 차 때 한 개만 구입해서 대충 어쩌다 한 번씩 팩을 했더니 효과를 제대로 못 보고 있다가 삼 차 때 다섯 개를 구입해서 그때부터 정말 열심히 하셨대요. 한, 한 달쯤 지나니까 조금씩 연해지기 시작하더니 최근에는 건조함도 싹 사라지고 피부가 반짝반짝 광이 난다고요. 그리고 기미도 어느 순간부터는 급속도로 좋아지기 시작하더니 지금은 주위에서 깜짝 놀랄 정도로 좋아졌대요. 요즘은 메이크업 안 하고 선크림만 발라도 기미가 전혀 안 보인다고 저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<laughs> 전화를 주셨습니다. 이분이 하셨던 방법을 제가 꼼꼼히 메모해왔다가 지난주에 그대로 해봤거든요. 음, 좋았죠, 당연히. 조금 더 차이가 나는 거는 보습. 제가 생각지도 못한 팁을 주셨거든요. 많이 건조하신 분들이 하시면 보습도 챙기고 얼굴도 화사해지고 기미도 싹 없어질 것 같은, 음, 그분은 효과 많이 보셨대요. 오늘은 진주팩을 두 가지 방법으로 해볼 건데요. 첫 번째는 우리 회원님이 알려주신 방법, 보습과 기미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보습 and 기미 진주팩을 해볼 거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요즘 하고 있는 방법인데요. 이 방법은 귀찮은 거, 복잡한 거 무지 싫어하시는 분들이나 너무 바빠서 팩하는 시간이 없으신 분들 계시죠. 따로 시간 낼 필요 없이 자면서 할 수 있는 재생과 기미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재생 and 기미 진주팩을 해볼 겁니다. 이 방법 아주 간단해요. 발라놓고 자고 일어나면 깨끗. 기미는 요즘같이 자외선이 약한 계절에 해야 효과가 빨라지거든요. 자, 기미 잡으러 가볼까요?
첫 번째 방법, 우리 회원님이 알려주신 보습과 기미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보습 and 기미 진주팩. 피부는 엄청 건조한데 기미까지 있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방법인데요. 이 진주팩은 다른 건 다 똑같은데 이 금화규 오일이 포인트였어요. 두 달 전에 저 팜코가 무료 나눔 해드렸던 금화규 오일, 이분은 진짜 이 금화규 오일을 정말 잘 사용하고 계시는데요. 이 금화규 오일이 보습에도 좋지만 미백 효과가 더 빨리 나타나거든요. 아주 똑똑한 선택. 금화규 오일 무료 나눔 받으셨던 분들 어, 같이 하시면 좋겠죠. 세안하고 나서 토너 충분히 뿌려주세요. 다음은 구리대 추출물. 어, 이 구리대 추출물도 나눔 해드렸죠? 무료 나눔. 얼굴 전체에 바르고 톡톡톡. 다음은 금화규 오일인데요. 어, 굉장히 많이 바르셨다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. 이 정도 펌핑을 하셨대요. 얼굴에 전체 도포. 굉장히 많은 양인데요. 저는 평소에 두 번 정도밖에 펌핑을 안 했는데, 어, 이 금화규 오일은 흡수가 잘 되는 오일이잖아요. 전혀 무겁지도 않고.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진주팩. 평소에 제가 쓰던 양만큼만 해볼게요. 그분은 정확하게 어느 정도 썼는지 모르겠어요. 이 정도. 이렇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르고요. 구리대 추출물을 이렇게 팩 시트에 적셔가지고 사용하셨다고 하는데요. 저는 미리 한 열 장씩 미리 만들어 놓거든요. 이렇게 접어서 구리대 추출물을 위에다 부어서 이렇게 미리 적셔 놓는 거죠. 그리고 이 위에 이렇게 붙이셨다고 합니다. 음, 팩하는 방법은 기존에 저희가 했던 방법이랑 비슷한데 이분이 다른 거는 금화규 오일을 굉장히 적절하게 잘 활용하신 것 같아요. 이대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있다가 씻으셨다고 하는데, 어, 일주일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로 하셨대요. 사십 분 후에 저도 씻고 와서 다시 뵐게요. 자, 사십 분 후에 씻고 왔습니다. 어때요? 더 깨끗해졌나요? 저는 그런 것 같은데 일단 기존에 했던 방법하고 좀 다른 거는 씻을 때 굉장히 잘 씻어지고요. 굉장히 가벼운 느낌? 좀 피부가 많이 편안했어요. 진주팩 하고 나서 기초 케어 할 때도 또 있어요. 토너를 바른 다음에 금화규 오일을 또 다섯 번, 그리고 앰플 쓰고 재생크림 바른 다음에 수분크림을 듬뿍 발라줬대요. 어, 이 정도면 뭐 건조할래야 할 수가 없겠네요. 그쵸? 건조하면서 기미까지 있으신 분들, 음, 이 방법 딱 추천드리고요. 자, 이번엔 두 번째, 귀찮은 거 딱 싫어, 복잡한 거 딱 싫어, 난 시간도 없어. 음, 그러신 분들한테 딱이에요. 저녁에 자면서 재생도 챙기고 또 기미도 잡고, 저녁에 세안하고 나서 기존에 바르시던 기초 화장품, 음, 그거 발라볼게요. 여러분들도 하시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토너. 저도 요즘 피부가 많이 예민해졌거든요. 그래서 토너 뿌린 다음에 티트리 오일 한 방울만 그냥 이렇게만 발라주세요. 이 티트리 오일은 피부 열이 많거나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이 진주팩 할 때나 평소에 기초 케어 할 때도 사용하면 좋아요. 그 다음에 구리대 추출물. 구리대 추출물을 충분히, 특히 기미 부위에는 이렇게 흡수시킨 다음에 토닥토닥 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바로 금화규 오일 바르지 않고 앰플을 써요. 앰플을 좀 듬뿍 발라주시면 좋죠? 이렇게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재생크림을 발랐었는데요. 어, 이분 때문에 저도 금화규 오일을 어, 팩하기 전에 바르는 걸 지난주부터 했어요. 그래서 저도 금화규 오일을 바를 건데 그렇게 많이는 안 바르고 저는 한 세 번만 할게요. 세 번 펌핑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덮어. 금화규 오일을 이렇게 음, 해보니까 확실히 좋아요. 예민해지는 것도 막을 수 있고요. 굉장히 좋더라고요. 남은 건 목에도 금화규 오일 어, 나눔할 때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호호바 오일이나 뭐 로즈힙 오일 가지고 있는 거 쓰시면 됩니다. 다음은 재생크림. 평소에 바르던 대로 똑같이 발라주세요. 제가 하는 방법은 지금부터예요. 자, 이제 진주팩을 이렇게 떠볼 건데요. 어, 많지 않아요. 이 정도. 평소에 크림 바르는 양보다 조금 많이. 그래서 손바닥에다 이렇게 덜을 거예요. 다음은 재생크림을 똑같은 양으로 이렇게. 그래서 내 손바닥 안에서 이렇게 섞어줄 거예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음, 이제 얼굴에 덮어. 그리고 조금 남겨놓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다 발랐거든요. 지금은 좀 뿌옇죠? 하얗죠? 한 삼십 분 정도 지나면 얘가 싹 스며들거든요. 조금 전에 손바닥에서 이렇게 두 개를 혼합했잖아요. 조금 남았어요. 이거를 얼굴에 그 김이 있는 부위 있죠? 그 부위에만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.
지금 두 번 덧바른 데는 좀 하얀 기가 좀 남아 있을 거고요. 나머지 부분에는 삼십 분 정도 지나고 나면 싹 스며들거든요. 이렇게 해서 잡니다. 그런데 이게 진주팩을 수면팩으로 하면 베개에도 묻고 뭐 이불에도 묻고 난리가 나죠. 아, 근데 이게 절대 묻어나지 않아요. 음, 여기 딱 고정입니다. 조금 전에 재생크림이랑 진주팩이랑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피부에 무리도 주지 않고요. 어, 효과는 더 좋아요. 재생까지 같이 시키니까. 예, 자면서 기미도 없애고 피부 재생도 시키고. 어때요? 제가 하는 방법도 괜찮죠? 저는 이 방법으로 일주일에 한 두 번은 이렇게 얼굴 전체에 하고요. 나머지는 그냥 조금만 콩알만큼씩만 손바닥에다 덜어서 요 부위에만 바르고 잔답니다. 거즈 같은 것도 붙일 필요 없고요. 그냥 이대로 자요. 절대 묻어나지 않아요. 아침에 일어나면 여기만 살짝 하얀 게 묻어있고 나머지는 싹 스며들어 있거든요. 그때 순한 클렌저로 아침 세안을 한답니다. 재생도 하고 기미도 없애고 수면팩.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